경특반 수업하러 가는 중인 원장님.
다행히도 오늘은 저 바가 안 내려왔다. 저게 이제 저게 내려오면 어, 저 이제 저분이 나오신 거예요. 저렇게 이제 곧 제가 봤을 때 기차가 지나갑니다. 이제 저거 저거 이제 걸리면 이제 한 오 분 십 분 이제 그거 저기 갇히기 때문에 이제 꼼짝 않고 지각입니다. 저희 경특반 지금 지각비가 거치고 있기 때문에 예, 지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지각하면은 저희 지금 만 원이라서 저도 포함이라 예, 절대 지각하지 않습니다. 당연한 거고. 예.
원장님의 눈이 어째서인지 불안해 보인다. 야외 수업 장소에 도착을 했다. 지각하지 않은 원장님. 무언가를 열심히 챙기고 있다.
아이템 장착하셨네요.
네?
아이템 장착하셨네요.
네, 눈 보호해야 돼요. 저 나이가 있어가지고 그 저기 눈을 보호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자외선 큰일 나요. 갑시다. 어, 생각했던 것보다 별로 안 추워갖고 지금 패딩 너무 약간 오버스러운 복장으로 나와버렸어요.
지금 온도는 영하 이 도이다. 먼저 도착해 있는 막내 준환이 인사를 한다.
사람 엄청 많네요. 그쵸, 낮에.
멀리서 성욱도 오고 있다.
안녕하세요. 그
아우 너무 추워.
그러고 왔어요? 패딩 없어요?
아니 안 입고 왔습니다 원장님. 아니 오늘 그 달리기 뛰어야 되니까 패딩 안 갖고 왔는데 아 어제 깜짝 놀랐습니다.
네.
어제 너무 추워져가지고.
경기 북부의 추운 겨울을 경험하고 있는 창영이다.
어제 일식당 갔다 오고. 그쵸, 배불리 먹을 수
예.
재근도 도착.
있고.
예.
열 시가 되자마자 수업이 시작되는데 어째서인지 많이 비어 보인다.
한 명이 안 왔고, 아니에요. 오늘 총 네 명 결석이에요. 네 명 결석. 환절기라 그런지 뭐 감기도 그렇고 뭐 조금 햄스트링도 아프고 뭐 일도 있고 뭐 좀 그렇네요. 오늘 횡하네요.
창영과 재근이 근육통 이야기를 하고 있다.
다 괜찮아? 어디 어디 가지 어디? <laughs> 나 여기랑 여기 여기 안 괜찮 여기 괜찮아?
여기 지금 괜찮아.
나 이거 그 kettlebell 스윙 때문에.
저번 운동이 많이 힘들었나 보다.
스트레칭 할게요. 손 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저씨 고생했어요.
마지막으로 지하철 이슈 때문에 늦은 준호까지 도착했다. 아까 날씨가 좋다던 원장님인데 겨울 아이템들이 계속 추가되고 있다.
뭐 아이템이 자꾸 <laughs>
너무 춥네요.
늘어나네요.
네, 너무 추워요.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진짜. 뒤로 뛰었다 앞으로 뛸게요. 시작. 아, 장갑이 장갑이 없어요. 이게 좀 손해다. 다이소에서 샀어야 되는데 저번에 깜빡했다.
형 이거 나이키 장갑 어디서 났어?
몸풀기가 끝나고 다같이 달리기 센서를 설치하고 있다.
아, 형 나이키 나 손 장갑 하나 사야지. 준환이 거 장갑 이거 너무 탐나.
제 거는요, 형님?
장갑 있었어 처음에?
저 나이키.
아 진짜?
아까 진짜
다 갖고 와, 다 갖고 와서 한 번씩 껴보게 해줘.
될 것 같아.
너 뭐야?
요즘 요즘
야 이거 <laughs> 이런 거 깨야지. 근데 저는 금요일 날까지 그렇게 빡세게 하면은 근육통이 사 일 가는 것 같아요. 이게 토요일별로 안 풀려요.
그래요. <laughs> 그래. 아 지금도 있어요?
예, 여기 있어요 원장님.
아, 엉덩이가?
아, 예.
준하 씨는 엉덩이 좀 어땠어요?
예.
괜찮아요. 열심히 안 했네. 아, 아니요, 머리
아니 이게 나이가 확실히 어려서 센 것 같아.
아 근데 맞아 맞아.
<clears throat> 재근이랑 저는 근육통이 있는데 준호랑 준환이는 없대요.
아 진짜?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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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죽을 뻔했습니다, 그때.
다들 지난주 운동에 후유증이 큰 것 같다.
아 저기 아 여기 큰일이네. 여기 이러네. 저희가 산왕 원래 저기 산왕 한 번씩 꼭 그 긴장 때문에 꼭 한 번씩 들어보는 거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몸 풀고 저희가 그 그냥 산왕 측정 있잖아요. 그거 하고 나서 저희가 보통 오늘 이 킬로미터 뛰고 그리고 나서 다시 산왕 훈련을 그렇게 진행합니다. 나중에 힘 풀리면 산왕을 못 해가지고 항상 산왕을 매번 와갖고 웬만해서 측정을 한 번씩 하고 시작합니다, 운동을.
혼자 있는 잭은 발견.
왜 혼자 있어요?
아, 저 저기 추워가지고 그늘 져가지고 일로 왔어요, 혼자.
많이 어색한 게 느껴진다.
왜 이렇게 어색해요?
카메라 울렁증 있어가지고 이런 거 잘 못해요.
아니 형, 진짜 일생활에 편해.
수줍음이 많은 재근이 카메라와 친해지길 바래본다.
이건 운동할 때고 진짜 이건 왜냐면 이건 빨판이 있거든.
한편 반대편은 한참 이야기 중인데.
그런가?
근데 핸드폰 터치 되냐 안 되냐도 중요한 거.
다 되지 요새 준호야. 안 되면 안 되면은 안 돼.
왔어?
그거 안 돼요. 에? 이거 있는데?
예, 이런 거, 저런 거 있으면
돼.
이거 그거 짭이에요.
안 돼요.
공부하고 있어 지금 다들? 이야 좋아. 준, 준환이도 공부하고 있고?
일 차 시험이 필기로 바뀌면서 공부도 열심히 해야 하는 경찰특공대 근심이
난 진짜 공부 진짜 아우 나 못하겠다.
강의가
많아 보인다.
이걸 던지면서 얘를 약간 집어넣는다고 생각해야 돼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얘는 서 있고 얘만 이렇게 던지려고 하면 힘들다고. 이걸 뽑았으면 얘를 얘를 끼고 얘를 어깨 위로.
원장님은 사십 킬로미터 산항 드는 법을 알려주는 중이다.
아, 한 오십 킬로그램 버팁니다.
산항 달리기 준비를 마친 준호가 스타트 연습 중이다.
무게 오십 킬로그램짜리.
그래요.
삼십 킬로그램 벗어.
응.
이것만 삼십 킬로그램야.
응.
아, 잠깐만, 너무 추운데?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너무 추운데?
성욱은 추운 날씨에 긴 바지 벗는 걸 망설이고 있다.
오케이, 가보자.
드디어 결심한 것 같다.
그 잔발 밟을 때 잔발 한 번만 해봐. 저기서 잠시만요. 잔발 발 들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고 한 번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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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ood.
준호의 잔발이 맘에 든 원장님이다.
그렇게 하면 나이스.
창영과 준호가 산항 달리기를 시작한다.
레디.
창영이 도착 직전에 넘어지고 말았다.
괜찮아요?
걱정하는 동생들.
안 다쳤어?
야, 긴 바지 안 입었으면 난리 날 뻔했다. 아, 긴 바지 터져가지고 긴 바지 살렸어.
어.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아니었으면 나 진짜 무릎 나갔어 이거. 바지 두꺼워가지고 살았어.
불행 중 다행히 긴 바지 덕분에 무릎은 크게 다치지 않은 것 같다.
이거 말고 외상 괜찮고.
아, 진짜 개잡혔는데. 아, 긴 바지 입지 말 걸 그랬어. 근데 긴 바지가 짧아가지고 다리가 안 벌어져가지고.
원장님, 제가 반바지 입는 이유가 이겁니다. 바지 불편해.
아니야.
으아.
진짜 맛있어?
혼자만 여름 같은 준환.
야, 영하 일 도야 임마. 남자잖아요. 오케이. 준비하시고.
여기 있다고 치면 중요한 거야. 그 사람 여기 있다고 치면은 형 오늘 일부러 잡으려고 이쯤에서 멈췄어, 이쯤.
상남자 준환과 요술장갑 재근이 산항 달리기를 시작한다.
준비됐습니까?
이쯤에서 속도 줄였는데 준호가 형보다 산악 도착하는 거 더 빨랐어.
레디. 너무 빠른데?
지난주 훈련 여파가 컸는지 재근이 산항을 놓치고 말았다. 반팔, 반바지로 산항 달리기 준비 중인 성우. 추위를 이기고 있는 중이다.
침착하게 들고, 침착하게 들고 완주만 해요.
어, 나가! 바람, 바람, 와, 바람!
침착하게 들고.
내 맞바람 개심해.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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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자, 레디. 그렇지, 끝까지. 고개 들고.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상남자 준환, 많이 추워 보인다.
근데 어떻게?
안 추워요?
춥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현재 영하 일 도다. 재근은 산항 떨어뜨린 게 많이 신경 쓰이는 것 같다.
아니, 뭐, 초 안 나와도 그냥 들어오면 상관없는데, 어, 그냥 하기 싫어져.
그치, 그치. 아예, 아예 들지도 못하고 하면 좀 멘탈이 갈리긴 해.
오늘 하루 그냥 운동하기 싫어져.
근데 나는 오늘 멘탈은 안 갈렸거든. 바지가 갈렸어.
그래도 크게 다치지 않아 다행이다.
그러니까 우리 다 같이 오는 원장님한테 무릎 꿇고 빌자. <laughs> 야, 야, 원장님 오는 순간 다 무릎 꿇고 있어.
살살 살살 하자고.
빌어.
어떤 훈련이 나올지 두려워하는 것 같다.
살살 하자고.
무언가를 들고 등장하는 원장님.
아, 오늘 이 킬로미터 재기로 한 날이에요. 그래서 이 킬로미터를 재고 사실 그 뒤에 사백을 조금 더 뛸 건데 사람들이 너무 미리 속상할까봐 너무 힘들어서 되게 제가 잘 얘기를 안 합니다. 왜냐면 저 같아도 너무 힘들어서 속상할 것 같아가지고 계획은 조금 낙하산을 메고 조금 뛰긴 할 건데, 아 근데 모르겠어요. 너무 너무 힘들어하면은 조금 저도 마음이 약해져서 약간 그렇게 할 건데, 일단 기본 계획은 일단 이 킬로미터를 뛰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저기 사백을 몇 번 돌 건데 낙하산을 조금 활용할 생각이긴 합니다. 현재 계획은 그렇습니다. 네.
이유가 있는 두려움이다.
저도 마음이 아프긴 한데, 아 그리고 또 이제 저분들이 얼마 안 된 분들이에요. 대부분이. 저기 성우 씨 빼고는 사실 다 온 지 뭐 반년도 안 되고 이러시고 이제 막 오기 시작한 거라서. 근데 사실 오기 시작한 것 치고 되게 잘하는 건 맞아요. 근데 이게 저도 이게 잘하니까 자꾸 욕심이 들어가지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 보니까 이게 조금 한 건데, 사실 뭐 이제 운동 시작하신 지 얼마 다 안 되고 이래가지고 뭐 천천히 가야 되는 건 맞는데 또 너무 천천히 가다가 또 기록이 안 나오면 안 되니까 약간 또 이제 또 십이월 달 되면은 야외를 못 하니까 많이, 그래서 일단 십일월 달에 조금 많이 해놔야 되지 않나 해서 또 다음 주에 월말 측정이거든요. 그럼 사실상 몇, 몇 번 못해요. 그리고 이게 잘 못하더라도 좀 너그러이 봐주세요. 당연히 잘 못해요. 지금 뭐 몇 달 안 돼가지고 사실 지금 잘하는 게 대단한 겁니다, 사람들이. 네.
이 킬로미터 전략이 궁금한 원장님.
준원 씨 오늘의 전략이 어떤 거예요?
저는 따라가는 것만 목표로 하는.
오늘 준원 씨는 오늘 페이스 어떻게 볼 거예요?
오늘 그냥 머리 바꿔뛰기.
아, 머리 바꾸기.
사 분, 사 분 맞추고 바꿔뛰기.
네.
그거 하고 이거 오케이.
망이다, 망.
오늘 오늘 이십삼 초,
이십이 초예요.
이십이 초.
네. 일 초만 노력해요. 한 바퀴 쭉 뛰고 오세요.
저는 세 바퀴 많이
아, 근데 사실 조금 잘 뛰어요. 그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상하리만큼 좀 잘 뛰더라고. 지금 뭐 날씨가 너무 갑자기 오늘 추워져서 그런데 저번 주까지만 해도 막 창영 그리고 뭐 저기 준환 이런 사람들은 다 만점 나오더라고요. 벌써 지금 뭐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막 저기 준호 씨도 칠 분 일 초 그런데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지금 참고로 지금 이게 다들 저렇게 옷을 얇게 입고 있어서 지금 체감이 안 되겠지만 저만 너무 오버인가 아닌가 하지만 지금 영하입니다. 영하. 예, 영하예요, 영하. 여러분들. 지금 다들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다들 두껍게 입고 있습니다. 영하 일 도입니다. 영하 일 도. 예, 제가 오버하는 게 아니에요.
아, 제가 오늘 스톱워치를 안 갖고 와서 이제 핸드폰 시계로, 아니, 저기 뭐냐, 핸드폰 시계로 좀 할게요.
조깅으로 몸을 풀어주고 이 킬로미터 측정을 시작한다.
안 되면 바로 옆으로 비켜줄 테니까 바로 치고 나가라.
자,
오, 잠깐만.
삼, 이, 일, 시작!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초!
원장님이 페이스를 맞추라고 크게 말한다.
저기 백 미터를 이십 초에 맞추라고 한 거예요. 왜냐면은 처음 뛸 때 이게 처음에는 에너지가 많잖아요. 그래서 오버하기가 되게 쉽거든요. 그래서 아, 너무 좋다! 좋아요! 사십, 사십! 이게 처음에는 오버하기가 진짜 좋아요. 왜냐면은 막 처음에는 막 긴장되고 에너지가 넘치고 이러니까. 근데 처음에 사실 이게 이십 초로 해서 계속 뛰어도 육 분 사십이라 빠른 건데 이게 너무 오버해서 막 십육 초 이렇게 뛰어버리면 큰일 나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좀 팁 하나 드리자면 약간 힘을 빼야 돼요. 첫 바퀴는 오히려. 그래야 얼추 그 페, 페이스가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 백 미터 이십 초 뛰어야 되는데 한 십오 초, 십육 초 뛰면 망하는 거예요. 이게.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칠, 십팔, 십구, 이십, nice, nice, 이십일, 나이스, 나이스. 붙어요, 붙어요, 재근씨. 오케이. 이게 무튼 오버를 하면 안 돼요. 이게 이 킬로미터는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 인생과 같습니다. 오버를 해도 안 되고 당연히 너무 또 느슨해도 안 되고 항상 페이스를 일정하게 유지해야 돼요. 항상 꾸준하게 일정하게 뛰는 게 좋아요. 처음과 끝을. 참 이 킬로미터는 인생과 같습니다. 거꾸로 인생이 이 킬로미터랑 같고요. 아, 그리고 제 어제 스톱워치를 깜빡하고 그 소방 수업 끝나고 못 챙겨서 이 분! 좋아요! 딱 이 분!
오랜만에 훈련에 합류한 성욱이 속이 안 좋은 것 같다.
화이팅! 완주 화이팅! 네, 완주 화이팅!
와, 또 올라온다.
왜요? <laughs> 저렇게 뛰고?
아, 두 바퀴밖에 뛰어 안 뛰었는데 다섯 바퀴 뛰니까 체감 올라온다.
아.
아, 씨.
아, 근데 진짜 준환 씨가 정신력이 진짜 엄청나요, 진짜. 옛날부터 봤는데 진짜 멘탈 갑입니다, 진짜. 좋아요. 좋아요, 마지막 한 바퀴. 아, 좋다. 그냥 들어온다. 오케이, 한 바퀴 그냥 정신력. 좋아요.
원장님이 인정한 데에는 이유가 있는 것 같다.
좋아요. 화이팅!
모두 한 바퀴만 남은 상태.
마지막! 마지막! 자, 육 분! 아, 창현 씨는 오늘 좀 저번 아까 산항하다 넘어진 게 좀 여파가 있나 보네요. 창현 씨 지금 한 삼, 이, 삼 주 연속 계속 만점 나왔는데 오늘 제가 아파서. 아, 근데 진짜 저기 배준환이 미쳤습니다. 진짜 정신력이 레알.
거의 만렙입니다. 만렙 진짜. 진짜 대단합니다. 저희 진짜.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육, 육 분 오십사 초. 만점 그만.
정신력 갑, 준하는 육 분 오십사 초로 만점이다.
오케이, 칠 분 십팔, 칠 분 삼십일, 칠 분 삼십이.
이 킬로미터 측정이 끝이 났다.
네.
원장님이 실내 훈련 계획을 말하는데
제 말도 하긴 해야 되니까. 예. 대신에 이제 일주일에 하체 두 번.
다들 훈련 강도를 알기에 웃음밖에 나오지 않는다.
쉽지 않네.
이 약물어야
쉽지 않다, 이거.
성욱은 애써 외면한다.
인생이 정말 쉽지 않아.
이게 딱 깨물어야 돼.
<laughs> 이제 하체 화금 화금.
아, 오늘 피당했는데.
음, 이게 진짜 어렵다. 생각보다. 생각보다 어려워.
이 들어간다고 좋은 게 아니야.
그러니까요.
생각보다 어렵고.
근데 밖에 있을 때는 나오,
들어가면은 뭐든 다양해.
아, 그때는 그치, 근력을 많이 안 하니까.
나가고 싶고 안 입고 싶고.
그리고 실내가 더 힘든 게 뭔지 알아? 야외는 이렇게 오- 왔다 갔다 하면서 시간이 걸리는데 실내는 쉬는 시간이 거의 없잖아.
아, 그렇죠.
<laughs> 어, 맞아요.
아니, 트레드밀 생겨가지고 더 무서웠어.
음. 야.
다들 생각이 많아졌다.
이제 하체 일주일에 한 번 하다가 주 이틀 하려면 진짜
근데 그게 적응하면 괜찮습니다, 원장님.
예, 적응하게, 그쵸?
그 지금 힘든 이유가 야외 두 번 하고 실내 한 번 하잖아요.
예.
그러면 어, 어쨌든 텀이 일주일이니까 근육통이 계속 와요.
예.
근데 실내 계속 가면은 좀 나아.
예, 맞아요.
여름에 그래서 근육통은 없었어요.
예.
다만 힘들어 죽는 거지.
맞아요.
아, 여름에 진짜 쉽지 않았었는데.
침묵이 흐른다.
아, 겨울에 걱정이네. 아, 저 깜짝 놀랐어요. 원장님 그때 금요일날 실내 운동할 때 그 Bulgarian back 메고 열 개 열 세트 하고, 예, 끝난 줄 알았는데, 아, 진짜 턱걸이 백 개 하고 윗몸하고, 아,
예. 끝난 줄 알았는데 미리 하체 했구나 했는데
마지막이요.
어, 데드하고.
주말에 엉덩이 좀 많이 아팠어요.
아, 지금, 지금도 아파요, 원장님, 여기가. 아, 오늘 그래서 뛰는데 호흡도 안 터지고, 아, 다리도 무겁고.
엉덩이도 아프고.
어, 준환이가 진짜 미친놈이에요, 저거.
그러니까 아니 확실히 젊으니까 진짜.
아니, 어제 점심 먹는데 제가 이제 다리 쩌떡쩌떡거리면서 나왔거든요. 그래서 준환이가 형 다리 아프세요?
예.
그래가지고 형 다리 근육통인데 너 안 왔어? 어, 저 괜찮아요. 저 어제 데드까지 했어 이러는 거예요. 헬스장 가서 데드까지 했다고.
어. 이게 어려서 그런가 확실히.
예, 어려서 그런 것 같아요. 회복 시간이 빨라요. 난 한 사 일 걸리는 것 같은데 지금.
아.
부럽다, 스물두 살.
그러니까 스물두 살이면 진짜
아,
제가 감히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작년이랑 좀 몸이 다르긴 합니다.
그치.
제가 감히 <laughs> 형들, 형님들 앞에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아,
내년, 아 제가 작년에 좀 달라 몸이.
회복이 확실히 세 번을 하고 잠깐 끊었다가 잠깐 한 텀 쉬었다가 한 오 분 쉬었다가 제가 할 게 있어요.
아.
원래 다른 걸 하려고 했는데 세 번, 일 분 이십 세 번 하고 낙하산을 낙하산을 메고 일 분 이십으로 두 바퀴를 뛸게요.
힘들어하는 모습에 원장님이 자꾸 뜸을 들인다.
대신에, 대신에 한, 한 텀 쉬고 아시겠죠?
바람이 많이 부는 날씨에 낙하산 훈련을 한다니 많이 놀란 것 같다.
일 분 이십 낙하산, 낙하산 한 개 메고, 한 개 메고 다, 다 옛날에 했어요. 다 옛날에 했어요.
되긴 되는데 오늘 바람으로는 모르겠어 사실.
계속해요. 예. 근데 그
진짜 역대급이다.
창영은 말을 잃었다.
마지막에 털렸을 때를 생각하면 진짜
오늘의 메인 훈련, 낙하산.
내가 쓰 이거 다섯 개잖아? 공수 가능. 이 바람이면 공수 가능.
어? 예근이 형 낙하산 형 전문 분야 나왔네.
낙하산을 펼쳐보는 창영, 낙하산이 좀 이상해 보인다.
준호야 고마워.
메고 뛰는 거잖아요.
<laughs> 이거 이제 준호야 고마워.
예.
형거 빵꾸나게 써야겠네.
형이 힘들까봐 몰래 찾아줬나 보다. 눈치 없는 창영이 형. 낙하산 훈련이 시작되었다.
오케이.
바람이 거세게 부는 만큼 훈련이 많이 힘들지만 다들 최선을 다하는 중이다.
오케이.
마지막 바퀴를 뛰고 모두 쓰러졌다. 오늘 훈련은 여기서 끝이 났다.
아 속이 너무 뜨거운데?
오늘 훈련이 어땠는지 창영이 몸소 보여주고 있다.